그렇지. 자, 예쁜 쭈꾸미가 나왔습니다. 어이구. 알았어. 아, 귀엽다. 자, 한 마리 추가. 안녕하세요, 실전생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최근 몇 년 전부터 동해바다, 그러니까 고성, 속초, 양양 이쪽에도 낚시로 쭈꾸미가 잡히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 며칠 좀 낚시를 해봤는데 쭈꾸미 손맛 좀 봤거든요. 자, 그래서 오늘도 쭈꾸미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쓸 채비는요, 요 에깅대에다가 작은 에기입니다. 1.85였던 것 같고요. 비싼 거 아닙니다. 한 2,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양핀돌에 12호인가 14호였던 것 같아요. 자, 그 아래는 장타 칠 거 아니면은 이렇게 작은 뽕돌 하나 달아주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새우가 바닥을 기어가듯이 깡총 깡총, 자, 이런 느낌으로 한번 액션 줘서 쭈꾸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이 녀석. 야, 야. 자, 이 녀석은, 아이고, 먹물 나왔네. 어이구, 아이, 아이, 어이구, 어이구. 자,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깨물면 안 돼, 깨물면 안 돼. 됐어. 제법 사이즈 괜찮은 쭈꾸미. 야, 이 녀석이. 아하, 맛있겠다. 동해바다에서 잡은 쭈꾸미 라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자, 오늘은 동해바다 쭈꾸미 잡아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